우리가 상상하는 미래는 어떤 모습일까요? 예정된 미래는 있을까요? 미래를 안다면 우리는 미리 미리 대비를 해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예정된 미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AI 시대를 위한 자기개발의 모든 것. 세상은 하루가 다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어떤 미래가 펼쳐질지 가히 상상이 힘들 정도입니다. 물론 미래의 변화의 중심에는 AI 시대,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주도하는 기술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기술의 변화를 파악한다면 미래를 쉽게 예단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미래는 어떤 모습일까요? 차근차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노동 측면입니다. 어떤 미래 시점에 특이점이 오면 로봇의 지능이 인간을 앞지를 것입니다. 물론 특이점은 수년 내에도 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기존의 사람이 하던 대부분의 일은 로봇이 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람은 무엇을 하고 살아야 할까요? 그때도 현재처럼 노동을 하고 살아야 할까요? 아닐 것입니다. 그동안 사람들이 꿈꿔오던 노동으로부터의 해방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육체적인 노동을 넘어 이성과 지식을 바탕으로 한 노동도 대부분 로봇이 하게 될 것입니다. 이에 따라 사람은 감성을 바탕으로 한 창의적인 일에 몰두할 것입니다. 그래서 개개인의 감성을 바탕으로 한 정신적인 측면이 우선시되는 사회가 도래할 것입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약육강식의 사회에서 진정으로 사람이 사람다워지는 사회가 도래할 것입니다. 둘째, 부의 측면입니다. 부에도 많은 변화가 있을 것입니다. 현재는 부의 대부분을 상위 10%가 소유하고 있지만 부의 쏠림 현상은 더욱 심화되어서 상위 0.1%가 세상의 부를 독점하게 될 것입니다. 이 상위 0.1%는 AI 시대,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주도 기술, 빅데이터, 플랫폼 등을 소유한 개인이나 기업이 될 것입니다. 셋째, 직업 측면입니다. AI 시대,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주도 기술은 직업에도 많은 변화를 일으킬 것입니다. 인간은 더 이상 육체적인 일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또한 현재 전문적인 지식을 바탕으로 하는 일도 대부분 로봇이 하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인간은 감성과 창의성이 필요한 직업에 집중하게 될 것입니다. 넷째, 환경 측면입니다. 급속도로 발전한 문명은 환경을 파괴해 지구 생태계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결과의 산물이 바로 코로나19입니다. 그런데 이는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어쩌면 우리는 AI 시대, 4차 산업혁명 시대와 더불어 인류가 그동안 경험하지 못한 전염병의 시대를 맞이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코로나19를 비롯한 전염병은 세상을 완전히 리셋시켜 버릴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급속도로 변화하는 미래에는 언제나 위기와 기회가 존재합니다. 위기를 극복하고 기회를 잡고 싶다면 지금부터 차근차근 준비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예정된 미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매일 AI 시대의 자기개발을 위한 새로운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세계 유일 AI 시대를 위한 미래 대학 모델을 선도하는 온오프라인 교육 플랫폼 SuperIcon University.